사랑해요. 맛.
네, 여러분 갓쪼랑 이제 한 판 할게요. 뭐야, 들려?
야, 이거 뭐야? 야, 통화로 할 거야?
그럼 뭐라?
아니, 아예 채널을 만들어갖고 채널에서 하는 게 좋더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 그러면 알았어, 기다려봐.
아니, 됐어. 그냥 이렇게 해. 오케이, let's go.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야, 나 지금 좀 술 먹었다. 그냥.
근데 나 존나, 야, 나 존나,
아니, 니 잘하나 보네. 나 존나 못다. 오늘 처음 해봤다고.
야, 나도 존나 못한다고.
난 컴퓨터 못 이긴다고.
어?
나는 컴퓨터 못 이긴다고.
나도 존나 못한다고. 방풀 금지다.
안 한다고. 아, 그래도 못 이겨.
이거 방 어떻게 만들더라? 야, 네가 만들어서 초대해.
야, 나도 만들 줄 몰라. 야, 나도 만들 줄 몰라.
야, 만들었어.
이거
야, 만들었다고.
만들었어. 야, 뭔데, 방대가 뭐야?
갓쪼련.
갓쪼려?
어.
하여간 진짜 아우 씨.
야, 그거 내기 뭐야? 3판 2승?
3판 2승 하자고?
어떻게?
3판 2승 해.
오케이.
비밀번호 뭐야?
1113.
무서워. 어?
1113.
Let's go. 이거 맵이 뭐야? 나 헌터밖에 몰라.
이게 헌터잖아.
이게 뭐가 헌터야?
더 헌터 map name 봐봐.
아까 내가 했던 게 뭐야, 맵이? 여러분들? 아까 내가 했던 맵 이름이 뭐예요? 톤! 톤은 안 할 거야, 톤?
그럼 네가 만들어.
아니야, 그냥 해.
무슨 내기 할 건데?
아, 무슨 얘기할 거야? 아, 쎄. 무슨 얘기인데, 이거?
아니, 그니까 내기 뭐야?
이게 뭐야, 딱 말해.
뭐 할 건데?
아니, 그거 뭐 할 건데?
야, 아, 이거 하자. 1일 1일 매니저나 비서하기 어때?
그거 존나 똑바로잖아.
그니까 따까리 하는 거지.
쎄야, 그러면 매니저인데 그 3시간이었던 어때?
하루 하루 해야지, 하루.
어?
이거는 서로 날 합의해가지고 매니저 하기. 그니까 바로 아무 때나 부르는 게 아니고 서로 날짜 합의해서 하기.
몇 시간?
12시간?
오케이, 5시간.
아, 12시간에 쫄보냐? 남자 새끼가 왜 이렇게 그게 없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아니, 근데 진짜 인간적으로 얘는 조금 좀 많이 해봤는데 이거 이게 뭐 핸드캠 없어. 너 괜찮은 거 맞아?
아, 말은 해야지. 와, 씨, 싸가지 없는 년. 와, 좆된다. 와, 말 안 하는 것 봐. 오디오 안 칠 거야?
갓쪼 지금 상황 어때?
디코바다.
지금 못 봐라, 못 봐라.
내가 알려줄게.
뭘 알려주냐고. 지금 하고 있다니까.
레어가 지금 sunken 두 개는 괜찮아. 상대방 몇 시야?
몰라, 아직 못 찾겠어. 아니, 이 맵이 처음이야.
11시 아니면 12시잖아 상대방. 거길로 overlord 보내라. 레어가라고 새끼야.
아, 그거 반칙이지. 전화로 하는 거 가르쳐주는 거 그거 반칙이지. 그거 왜 가르쳐줘?
어디 이제 뭐 했다. 여기 다 있는데 없으면 저기겠지.
야, 세이님 11시다 11시.
11시긴 했다 봐도 그냥. 찾았다, 찾았다, 여기 있다. 씨. 아, 씨. 성품 봐라. 성품 존나 지어놨네.
아, 야, 이거 그럼 내가 이긴 거다. 야, 저거는 솔직히 반칙 아니냐? 멀티 잠깐만 이거부터 하고. 가르쳐주는 게 어딨냐고, 진짜. 나도 못하는데. 됐어, 난 내 실력으로 한번 이겨볼게. 어택당 해야죠. 어택당, 어택당. 어택당. 뮤탈로 조지겠다고? 아니, 근데 저 새끼가 보고 하니까 너무 짜증나네, 지금.
오디오라도 좀 채워라.
아, 여러분 미안합니다, 진짜로.
저글링 뽑아서 계속 돌격해. 언제 끝냐냐 이싸발러마.
야, 안 되겠다. 히드라로 조지자. 히드라랑 럴커로 조지면 될 듯. 쟤 지금 병력 뭐 있어? 병력 없다고? 뒤졌다, 진짜. 나도 지금 병력이... 저 새끼 히드라로 끝낼 수 있어. 아, 그냥 이걸로 끝내게.
자원은 뭔가 내가 더 이길 것 같은데 지네? 히드라로 그냥.
아, 이거 안 돼. 아, 씨발, 어려워.
밑줄 밑줄 호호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야, 너 뒤질래?
왜?
밑줄 밑줄
너 막 누가 전화로 내 위치 가르쳐주고 막 사람들이 가르쳐줬다며. 뒤질라고.
내가 미안하다. 그래, 아무것도 위치 파악인지 몰랐다. 미안하다, 쎄야, 그거는.
진짜.
근데 내가 찾았다, 진짜로.
야,
나 시간마다 다 갔다.
이제 제가 한 판만 더 이기면 끝인가요?
어, 맞지. 아, 무작위지?
응응.
오케이, let's go!
난리오빠, 훈수 좀 더 줘. 테란 나오면 좋대. 프로토스는 대강 할 줄 알거든? 나 아예 모르는데. 이건가? 이거 짓는 건가?
야, 붙어야, 붙어. 씨발, 붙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일꾼 한 마리 빼서 빨리 지금 쎄히 찾아.
아, 딱 그거, 딱 이제 알았지.
뭐야, 이 새끼 왜 벌써 왔어?
오, 찾! 아, 오케이.
곱하기 밑줄 밑줄
이 새끼 벌써 왔어. 가스 짓고 팩토리 올리라고? 지금 나 하는 거 맞아? 나 테란 아예 할 줄 몰라. 팩토리? 팩토리가 뭐야?
또 말 안 듣네. 그건 게이트고 빙시야.
아, 모르는데 어떻게 이름을. 아이, 참.
10분 만에 끝내는 빌드 무시해 버리기. 에라이 똥 싸다 죽을 놈아 저축만 하는 놈아. 또 귓구녕 쳐닫고 게임하죠. 귓구녕에 똥 처박은 놈아.
아니야.
어떡해? 나 테란 아예 할 줄 몰라. 졌다. 졌는데? 진 거 아니야? 나 테란 아예 할 줄 몰라.
오케이, 프로토스 let's go!
아, 씨발.
와, 프로토스 존나 세네!
아니, 나 테란을 할 줄을 모르는데, 씨.
아, 무작위 할게요. 저 몰라요. 할게요. 오, 씨발, 재밌네.
아, 테란은 진짜 못해먹겠다.
아, 이건 뭐야?
테란은 진짜 못해먹겠다.
아, 이건 뭐야? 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갓쪼 종족 뭐야? 테란? 아, 테란은 빨리 조져야 되는데.
오케이, 찾았다. 럴커 하고 있어. 뭘 뽑아야 될까? 아주 히드라로 혼내줘야겠다.
힘을 내요 슈퍼 갓쪼.
오케이.
가디언 만들라고? Go go?
와, 씨발, 테란 너무 어렵다. 아, GG. 아, 씨발. 아.
갓쪼씨.
아, 쎄히.
네네네네네. 제가 이겼네요?
네, 졌어요.
그러면 이제 날 정해서 제 1일 매니저 가는 거 맞죠?
네.
아니, 근데 이게 확실히 사람이랑 해야 재밌네. 아싸. 오늘도 게임 올릴 거 하나 생겼고. 끝.